안녕하세요. 대풍TV입니다. 오늘은 농기구 관리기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가장 농사 지을 때 만만하게 구입할 수 있는 장비죠. 관리기의 종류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LS, 태광, 국제, 아세아 이렇게 여러 군데 회사에서도 만들고 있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아세아 관리기입니다. 지금 현재 아세아 농기계에서 나온 거는 이렇게 클러치 부분이 벨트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벨트 타입으로 보시면 여기 벨트에 이렇게 풀리가 있어서 요 케이블을 요 부분에 이제 케이블을 이렇게 당기게 되면 요 안에 있는 벨트 부분이 올라가서 내려갔다 하면서 벨트를 이 풀리에다가 압박을 시켜주고 풀어주고 해제시켜주는 이렇게 원리로 했는데, 국제 같은 경우에는 기아 부분 아마 클러치 방식이 경운기 같은 방식으로 바뀐 것 같아요. 그런 점이 좀 다른 것 같고, 근데 아세아 관리기를 구입한 이유는 이 작업기가 작업기라 하면 이 앞에 이런 로타리 같은 거를 쳐줄 수 있는 이 부분하고, 쟁기를 단다거나 아니면은 제초할 수 있는 제초기를 단다거나, 아니면 이것저것 또 이게 장비들이 휴립기, 두둑 만들어주는 휴립기, 비닐 피복기 같은 게 있는데, 각 회사마다 요 부분 연결된 요 히치 부분이 여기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가지고 제일 많이 사용되는 게 아세아 관리기였기 때문에 요 아세아 관리기를 저는 구입해서, 기본적으로 요 관리기는 엔진이 국산 엔진과 여기 일사 엔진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국산 엔진보다 일사 엔진이 현재 성능이 약간 출력도 그렇고 훨씬 높습니다. 사람들의 말에 의하면 국산 엔진이 좀 여러모로 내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오래 사용하다 보면 힘도 좀 딸리고 문제 좀 트러블이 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일단 관리기는 이 핸들이 상하좌우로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180도 회전시킬 수 있고 최대 270도까지 회전시켜 가지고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나오는 것들은 여기 작업 클러치 레버라고 해가지고, 요 부분에 의해서 저 로타리 부분의 동력을 끊어서 여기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동키도 요 지금 현재 배터리 보이시죠? 여기 자동으로 이렇게 해서 시동을 걸 수 있는 게 있고, 그냥 기존에 있던 것, 어느 모델, 기본 모델은 요 자동이 빠지고 요 수동으로 이렇게 리콜 스타트를 돌려 가지고 시동을 걸 수 있게 이렇게 되는 게 있습니다. 요 가격 차이가 한 30만원 정도 나는 것 같아요. 자동 시동하고 수동 시동만 할 수 있는 거하고.
앞으로 차차 이 관리기를 이용해서 골타기, 두둑 휴립기로 두둑 만드는 거, 이런 것들을 작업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이 휴립기 전면 부분이거든요. 요 부분에다가 이제 날을 이렇게 조합해서 이쪽에 보시면 여기 날들이 보이죠? 요 밖에서 방치해서 녹이 났긴 했는데, 여기 이제 경운 로타리 할 때 그 뒤에 뒷바퀴 부분을 교환해 주는 거고, 이것도 철바퀴 견인력을 높이기 위해서 철바퀴를 좀 달아줍니다. 그리고 요거는 휴립기에 흙을 모아주는 날이고요.
이거 있어요.
예, 저거 녹색 부분은 이게 한쪽으로 흙을 모아주는 편구글날입니다.
이거 있어요.
요 구글날도 25, 30, 45 이렇게 세 가지 정도가 아마 있는 거라고 했어요. 저도 25인가 20짜리인가 하여튼 그거만 없고 두 가지 30하고 45짜리는 있거든요. 근데 20짜리는 그렇게 크게 쓸 일이 없는 것 같아요. 보통 그 정도 두둑을 만들려면은 콩두둑이나 그런 건데, 굳이 그걸 안 쓰더라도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만 해도 충분한 30 정도만 해도 그렇게 큰 차이는 나지 않기 때문에 사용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빠. 아빠 이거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주 클러치에서 요거 이제 동력을 연결하는 장치인데 이렇게 밀어주면 동력이 연결됩니다. 그리고 요거로 이렇게 밀고 요 안전 레버로 이렇게 하면 해제가 되거든요. 항상 요거를 염두에 두셔야 돼요. 이게 관리기는 작업하다 보면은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이게 자꾸만 뭔가 팍 튀어 올라서 그러면 순식간에 이렇게 막 저한테 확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 이게 확 안전 레버로 확 딱 쳐서 시동을 끌 수 이 동력을 끊을 수 있도록 요거는 항상 몸에 익숙해지도록 여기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거 봐요, 아빠.
기아가 있습니다. 요 기아에 보시면 전진, 후진 1단, 2단이 있고, 그리고 후진 1단, 2단이 있고, 전진 1단, 2단이 있고, 후진 1단, 2단이 있습니다. 이쪽에서 보시면 반대에서 보시면 또 반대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이쪽 방향에서. 이게 왜냐하면 관리기는 핸들이 180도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이쪽에서 봤을 때는 이쪽이 후진이 되고 이쪽이 전진이 되고, 또 저쪽에서 보면은 좀 반대 위치가 전진이 되고 후진이 되고 이렇게 되거든요. 예, 요것도 염두에 두셔야 되고, 요거는 이제 로타리 기아부입니다. 기아가 1단, 2단이 있고 역회전인데, 역회전은 굳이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 나사 조여놓은 거 보이시죠? 쓰려고 하면 쓰는데 이게 제가 써보니까 이 흙이 자꾸만 저 본체 쪽으로 다 튀어 올라서 이쪽 이 본체 쪽이 오염이 됩니다. 이쪽 부분이 막 다 흙으로 막 오염되거든요.
얼음이 되세요?
이쪽 치어 올라와서 거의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되세요?
굳이 쓰실 필요는 없고, 요거는 로타리 부분에 있는 기아 박스인데요.
이거를 돼요? 이거는 내가 하고 싶은데요. 그래서 하고 싶을 어떻게
잘게 굵게 있고 요쪽 앞에 뒤에 체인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기아비가 틀립니다. 이렇게 꼽으면은 이쪽 빨리 회전하게 돼 있고, 이 반대로 꼽으면 이거를 풀러서 이렇게 풀른 다음에 이걸 빼서 다시 뒤집어서 굵게가 똑바로 보이게 끼면은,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쪽이 저속으로 회전해서 큰 힘을 받게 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떤 작업을 하냐에 따라서 이 작업기를 어떤 걸 사용할 것인가에 이렇게 잘게 굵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떤 작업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잘게를 했을 때는 어떤 1단, 2단 중에서 어떤 거를 써야 되는가, 여기 보시면 여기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요걸 참고하시고 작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를 동그리 양이겠지.
그리고 이 관리기는 바퀴가 폭 같은 것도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어요. 어떤 작업 안에서 이거를 빼가지고 안쪽으로 더 밀어 넣어 가지고 고정시키고 더 바깥으로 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 축 같은 경우도 짧은 녀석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내면 돼요. 저기 거죠? 여기를 돼요.
그리고 바퀴도 또 구글 같은 걸 할 경우에는 이게 넓으면 이 고무바퀴이기 때문에 에어가 들어있어서 출렁출렁 거려서 구글 작업할 때 잘못하면은 이게 뒤뚱뒤뚱 거리는데, 이런 경우에는 요건 철바퀴로 바꿔줘서 구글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은 시스가 나가는 이거는 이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시크트 시크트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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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그리고 요거는 카브레타입니다. 기화기, 여기서 연료하고 엔진 연료하고 공기를 적정한 혼합비로 혼합시켜 가지고 엔진을 넣어주는 기화기인데, 이 부분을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이 에어 클리너 보면은 오일이 이렇게 들어 있거든요. 이 오일이 들어 있는데 이 공기가 들어와서 이 오일하고 필터를 통해서 오일에 이제 침전물도 쌓이면서 일로 깨끗한 공기 들어가는데, 이게 이제 흙에서 많이 사용하는 장비 때문에 여기가 오염이 잘 됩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요거 청소를 해주셔야지 이 기화기나 이런 데서 깨끗한 공기가 들어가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 하단 부분에 보면은 이렇게 다리가 있는데, 요거는 작업기를 갈아 끼거나 아니면 여기에다 이제 동력 분무기를 연결해서 저 벨트 앞쪽에 풀리를 걸어서 사용할 수 있는데, 그때 이제 여기 받침대로 사용하는 그런 녀석입니다. 간단한 설명은 요 정도로 끝내고요. 다음에 작업하는 영상 올려서 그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한번 시동 한번 걸어 볼까요? 이게 전기, 여기 보시면은 전기 시동이 있고 수동 시동이 있습니다. 그러면 전기 시동을 때는 수동 오프 쪽으로 스위치를 놓고 엑셀레이터를 좀 올려도 상관없어요.
치료해볼까요?
시동 안 걸릴 때는. 그리고 시동이 겨울에 추운 겨울에 안 걸릴 때는 이 초크 레버를 살짝 당겨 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시동을 걸린 다음에 이 초크 레버를 다시 밀어 넣어 줍니다. 이게 시동이 꺼지기 전에 빨리 밀어 넣어 줘야 돼. 초크 레버가 닫혀 있으면 공연비가 농도가 높기 때문에 시동이 꺼져 버릴 수 있어요. 지금 한번 걸려 있었던 때문에 아마 그냥 잘 걸릴 것 같아요. 이렇게 누르고 악셀레이터를 올려서 이 RPM 올려주고, 그리고 시동 끌 때는 요거는 이제 열쇠 방식 자동 같은 경우는 열쇠 off 해주면 시동 꺼집니다. 수동으로 시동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 할게요. 수동으로 이 스위치 레버를 올려주시고 엑셀도 살짝 올려주시면 뭐 시동 잘 걸릴 거예요. 그래서 리콜 스타트를 당기는데 한번 이렇게 당겨주면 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약간 뻑뻑해지는 부분, 그 뻑뻑해지는 부분에서 멈칫하시고 거기서 한번 당겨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시동이 원활하게 됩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끌 때는 이 녀석은 수동 시동에서 수동 off 쪽으로 이렇게 좀 꺼주시고, 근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서부터 확 당겨버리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냥 여기서 확 당겨버리면은 이게 탁 하면서 거기 걸리기 때문에 잘못하면 여기 이 선 같은 것도 이게 오래 쓰다 보면은 이게 이 부분이 잘 고장나기도 하거든요. 예, 쓰시는데 조심해서 쓰시길 바랍니다.